아이고, 안녕하세요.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네, 여기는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사, 뭐, 지금 거의 인트로만 딱 봐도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네, 인왕산입니다.
What we do here is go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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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북악산을 오랜만에 새벽에 한번 가보려고요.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요즘에 북악산 쪽에 드라이브 클럽이라고 하는 드라이브하는 동호회들이 또 많이 있다고 하네요. 청와대가 운영되지 않고 나서 경찰의 순찰이나 뭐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없어진 것 같기도 하고, 대놓고 북악스카이웨이로 드라이브 오세요 뭐 이런 식으로 같이 드라이브 해요 하는 그런 류의 동호회들도 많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엔 분위기가 어떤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진짜 뭐라 그래야 되지? 레이싱 서킷? 그런 느낌을 좀 줘요. 실제 사-, 실, 실제 상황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노면 상태가 어떤지를 실시간으로 알려주거든요. 비 오는 날에는 노면 젖음 뭐 이런 식으로. 나중에 영어로 해서 여기서 더블유알씨를 해도 되지 않을까요? 뭐 에스에스 스테이지 같은 거, 슈-, 뭐 스페셜 스테이지라 그러나? 그런 것들 북악스카이웨이에서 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 인도 쫙 깔려 있으니까 갤러리들도 있을 거고. 나름 그래도 현대가 더블유알씨에서 열심히 하는데 한국에서도 한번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얼마 전에는 그것도 봤어요. 북악스카이웨이를 랩 타임을 찍어가지고 비교하는 그런 어플리케이션도 출시됐더라고요. 별의별 게 다 생기긴 하는데 뭔가 엄청난 제재가 나중에 발생되지 않을까 우려가 됩니다.
아까 슈퍼바이크 하나 내려가는 거 말고는 오늘은 좀 조용하네요. 진짜 진심으로 가끔씩 새벽에, 오, 그냥 일반 아반떼였어. 가끔씩 새벽에 출근할 일이 있어서 이 길을 달리는데, 어, 새벽에도 정말 화려한 차들이 많이 오거든요. 오, 케이 쓰리 그랜저.
전방에 녹색 교통지역 오 등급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또 인왕산 끝에서 북악스카이웨이로 가는 길목에 오면 저렇게 아직도 불이 켜져 있는 건가? 민가가 좀 있어서 네, 주의해야 됩니다. 배기도 좀 끄고. 비는 안 와서 괜찮은가 봐요. 오, 먼저 보내야지. 먼저 보내는 게 맞죠? 어차피 저는 저런 오토바이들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와인딩이란 게 무지막지하게 달릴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사실. 비엠더블유? 비엠더블유? 적어도 비엠더블유? 아우, 무섭다, 무서워. 아반떼, 벤츠, 아우디. 와, 오랜만에 아우디 본다. 사실상 뭐 규정속도 이상 달리면 와인딩 다 불법이죠. 근데 어떻게 달리는 게 덜 위협적이려나? 뭐 그런 게 아니라 안전하게 달리면 되는 거 아닙니까? 끌적끌적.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기에요, 여기. 구경하러 많이들 오더라고요. 우와. 오. 우와. 무섭게 탄다, 오토바이를. 넘어지면 어떡하려고? 아반떼 스포츠. 아, 매연 냄새 들어와. 왜 추월 안 해가지? 저 같으면 추월 해가겠는데. 응? 여긴 왜 서 있는 거죠? 아, 누가 지나갔나 봐요. 우와, 뒤에 누가 붙었어. 엄청 무서운 차가 붙었어. 전 어차피 천천히 가기 때문에 만약에 유튜브 하시는 분이라면 영상에 좀 이쁘게 올려주십시오.
주행 구간입니다.
오토바이. 여기도 오토바이. 저건 뭐지? 혼다바이. 이분은 북악스카이웨이 오시는 거겠죠? 헬멧도 쓰고 멋있다. 테슬라? 아이 파이브?
들어가시나요? 오, 정상에 오토바이가 너무 많아요. 무서워, 무서워. 우, 슝, 우, 슝, 슝. 오, 방금은 뭐였지? 비엠더블유 같은데? 와, 엠쓰리야? 엄청 멋있어, 엠쓰리. 개멋있다. 택시도 빠르다. 역시 밤에는 다들 날라다녀. 오, 비엠더블유 도착. 비엠더블유도 꽤 달릴 것 같은데 삼 시리즈인가 보네요. 오, 오. 와, 브레이크도 안 밟고 도는구나. 대단하네. 사고? 음주? 사고? 살살 타야 돼요, 살살. 헐랭, 헐랭방구, 헐랭방구. 이거 집에 가야겠다, 이건. 그러니까, 아니, 저렇게 지금 영상 올라오는데도 보면 사고가 많은데, 뭐 도로를 통제를 할 수도 없는 건 사실이지만, 조만간에 뭐 하나 사단 난다니까? 전면 통제를 한다던가, 야간에. 그런 거 생길 것 같은데, 진짜로.
무서워요. 요즘에 무섭습니다, 진짜로. 원래 젊음이 무서운 거라지만 제가 미니쿠퍼 타고 다닐 때보다 더 무서워졌어요. 진짜 너무 많이 무서워졌어. 도망을 가든지 해야지. 네, 오늘은 여기까지. 괜히 더 찍었다가는 경찰한테 찍힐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만하겠습니다.